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역시 술꾼 성열이 하는 차원이 다른 일꾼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오전에 삼 대 특검법이 의결될 줄 알았지만 오후가 되어서야 특검법안이 재가되었는데요. 중앙일보도 놀랐는지 세 시간 사십 분 이어 네 시간 달렸다. 이재명 대통령 극한 국무회의라고 제목을 달 정도로 일만 하는 회의였고, 회의 참석자들과 대통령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날 국무회의는 오전 열 시에 시작해 오후 네 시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중앙일보, 국무위원들과 배석자들은 대통령실이 마련한 도시락을 먹으며 오후 회의 전에 숨을 돌릴 수 있었다. 두 번 연속으로 이재명 정부 국무회의 모습은 이전 정부와 달랐다. 과거엔 대통령이 사전에 준비된 모두 발언을 읽고 정해진 순서에 따라 안건을 의결하면 국무회의가 끝났다. 보통 회의는 한 시간 이내로 끝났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은 모두 발언부터 미리 준비된 원고를 읽기보다 즉석에서 애드리브로 말했다. 한편 중간 쉬는 시간에도 이재명 대통령은 쉬지 않고 기자들과 짧게 구내 매점에서 커피를 마시며 대화도 나누고 시간 쪼개 쓰기도 대박인데요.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재명 대통령이 식사하고 나오면서 기자들이 모여있으면 인사하겠다고 제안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검 관련해선 빛의 속도로 바로 우원식 의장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삼 대 특검 임명을 요청했고, 때문에 특검 추천 및 특검팀 구성 역시 조만간 이뤄지게 됐습니다. 조선일보 등에서는 벌써부터 특검 검사 백이십 명 곳곳 독소조항, 검찰개혁한다더니 부메랑 될 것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조선일보와 국힘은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별건 사건도 수사가 가능하며 이 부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야권 관계자는 민주당 등 범여권이 임명한 공룡특검팀 세 개가 육 개월 가까이 윤 부부와 전 정권 인사들을 탈탈 털겠다는 것 아니냐라고 했다. 엠비엔 역시 일단 수사 대상으로 명시된 건 서른다섯 가지입니다. 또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사건까지 수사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수사 범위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라며 그 부분을 주목했습니다. 관련해서 새로미사랑님, 이번에 통과된 특검법이 무서운 이유, 이번에 통과된 특검법 세 개 다 수사 대상에서 마지막 줄에 사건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이 있습니다. 검찰이 좋아하는 랜덤이 아니고 무제한 별건 수사가 쌉 가능하도록 명시됐다. 천공, 준스톤, 홍준표, 김태호가 빠졌네 등등 우려하는 분들이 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이번 수사가 경화대, 국힘, 경찰, 검찰, 법원 등등 어디로 튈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일단 우원식 의장이 특검 임명을 벌써 요청했기에 이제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에서 특검 후보자를 각각 한 명씩 추천하는 빌드업을 거치게 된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들 중 한 명을 삼 일 이내에 특검으로 임명하게 되고 새 특검법 모두 국힘에는 특검 후보 추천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 전에 계속 거부권 쇼하던 내란 세력들은 이제 땅을 치고 후회하는 중입니다. 이번엔 본격 대통령 메시지를 가지고 국힘을 방문한 우상호 정무수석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책을 맡아서 기분이 좋은지 우상호 정무수석은 얼굴이 밝았는데요.
우상호 수석은 김용태 위원장에게 대통령 메시지부터 전했습니다. 우상호, 대통령께서도 제가 오늘 야당 대표님을 만나러 간다고 보고를 드렸더니 특별히 야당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정무수석으로 선발한 취지를 설명드렸으면 좋겠다. 두 번째, 야당을 국정 운영의 동반자로 생각하고 물론 견해가 다르더라도 충분히 경청하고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전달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상호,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김용태 위원장님에 대해서는 제가 원래 앞으로 굉장히 대한민국의 정치를 이끌어갈 젊은 지도자감이다 이렇게 생각했고요. 어쨌든 앞으로 지금 정무수석을 맡은 이유도 이런 소통과 경청, 이게 제 주특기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마다하지 않고 하겠다. 언제든지 쓴소리 해주시고 또 협력할 건 협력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주특기도 언급하며 몸을 낮추며 대통령 메시지를 전했지만 역시 국힘 김용태는 추경의 비난만 하며 현금 살포와 조건 없는 탕감은 성실하게 살아온 국민을 철저히 소외시키고 기다리면 탕감된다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고 멍멍이 소리만 늘어놨습니다. 저런 것들하고 협치라니 이재명 대통령도 우상호 수석도 깝깝하겠는데요. 그나저나 김용태는 국힘에서도 인정 못 받고 있어 곧 사라지니 다시 우상호 수석이 곧 국힘을 재방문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어서 국정원 수상하다, 김병기 칼 뽑았다. 국정원발 소식이 많이 전해진 하루였는데요. 한국일보에서 조태용 원장 계엄 이후 국정원 고위 간부들의 특활비 돌렸다고 큰 걸 보도하자 우연인지 김병기 의원 부인 과거 국정원 기조실장에게 취업 청탁, 녹취록 입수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국일보에 따르면 윤정부 국가정보원이 불법 계엄 이후 부서장 이상, 부서장 이상 고위직들에게 상당액의 특활비를 나눠줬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입니다. 고위직 대상 일괄적인 특활비 지급도 이례적이라는 평가인데 저걸 조태용이 한 것인데요. 관련해서 한국일보는 국정원이 계엄과 연관된 정보 수집 임무를 방관한 대가로 조태용 원장이 격려 차원에서 지급했다는 해석이 나온다고 분석했습니다. 향후 내란 특검이 시행될 경우 수사 대상에 오를 고위직을 대상으로 유리한 진술을 하도록 미리 조치를 취한 것 아니냐는 관측도 있습니다. 특검으로 제대로 밝혀야 할 것인데요. 관련해서 수년 전 김병기 의원 보도가 뜬금포 터진 것과 관련해 오늘 매불쇼에서 박지원 전 원장은 김병기 녹취록 관련 김병기 의원이 앞으로 정치적으로 성장하면 그들이 어려워진다. 그런 음모가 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라며 넘버투 기조실장은 아무 전화나 받는 사람도 기록에 다 남게 되기에 녹취 자체도 믿지 못하겠다고 의미심장하게 언급했습니다. 관련해서 한 대 맞으면 바로 응징하는 최종병기 김병기 의원은 아들 취업 청탁 녹취 보도에 분노하며 바로 수사 의뢰할 것이라고 강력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이날 엠비씨 보도에 대해 김 의원은 말 같지 않은 소리라고 강하게 부인했고, 그러면서 김 의원은 두 기관의 사실관계를 먼저 확인해봐야 하는 것 아니냐며 왜 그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처음부터 취재를 시작해야 하는 것 아니냐, 신원조회까지 다 통과됐던 사람이 어떻게 갑자기 신원조회에서 떨어져 탈락될 수 있는지부터 이야기해야 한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국정원장 사임하자마자 박지원 의원 발언처럼 정치적으로 성장하면 안 될 이유가 있는지 국정원에서 풀었는지 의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한편 내란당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당원 중심 정당 민주당에서는 원내대표 선출 합동토론회가 공약 중심으로 활력 있게 진행됐습니다. 두 후보는 내란 완전 종식 한 목소리도 내고 지방 출신 의원들 복지와 관련된 이색 공약도 제시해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두 의원은 토론하면서도 반목보다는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어갔고 상대를 한 단어로 표현하라는 질문에 김병기 의원은 서영교 의원을 활력이 넘친다는 것이 서영교 의원처럼 어울리는 정치인은 없다며 서 의원은 호소력이 정말 강한 정치인이라고 칭찬했고 서 의원은 김병기 의원을 힘있는 정부 최강병기라며 내가 좋아하는 의원이고 우리들은 같이 의지하고 응원하는 관계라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오는 십이에서 십삼 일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와 십삼 일 민주당 의원을 대상으로 한 투표소 투표로 합산해 새 원내대표를 뽑습니다. 이어서 전우영학자, 서울 동대문의 원 이름은 흥인지문입니다. 한양도성의 팔 문 중 나머지 일곱 개 이름은 숭례문, 돈의문, 숙청문 등 세 글자지만 동대문만 네 글자입니다. 동쪽이 낮은 서울의 풍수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 한 글자를 더 넣었다는 건 이제 상식입니다. 풍수상의 결함을 보완하기 위한 조치를 비보라고 합니다. 윤건희 일당이 한남동 관저에 만든 소형 정자와 인공호수에 대해 민주당이 개집과 개수영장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윤석열 일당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저는 저것들이 중세적 사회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이 풍수적 이유로 만든 비보시설이라고 봅니다. 현대의 합리적 관점으로는 중세인들의 비합리적 생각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무속 정권 삼 년간의 폐악질도 현대의 합리적 관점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